들숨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날숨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들숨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날숨 골로새서 사 장 삼 절 말씀. 들숨 성삼위 하나님을 누리는 기도. 날숨 이 시간 집중을 방해하는 흑암은 떠나갈지어다. 들숨 성삼위 하나님, 날숨 나에게 다섯 가지 힘을 주옵소서. 들숨 다섯 가지 힘을 가지고 날숨 전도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들숨 성삼위 하나님, 날숨 나에게 다섯 가지 힘을 주옵소서. 들숨 다섯 가지 힘을 가지고 날숨 전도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들숨 성삼위 하나님, 날숨 나에게 다섯 가지 힘을 주옵소서. 들숨 다섯 가지 힘을 가지고 날숨 전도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들숨 성삼위 하나님, 날숨 나에게 다섯 가지 힘을 주옵소서. 들숨 다섯 가지 힘을 가지고 날숨 전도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들숨 성삼위 하나님, 날숨 나에게 다섯 가지 힘을 주옵소서. 들숨 다섯 가지 힘을 가지고 날숨 전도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들숨 성삼위 하나님, 날숨 나에게 다섯 가지 힘을 주옵소서. 들숨 다섯 가지 힘을 가지고 날숨 전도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들숨 내 영이 아홉 세팅을 누리는 기도. 날숨 이 시간 집중을 방해하는 흑암은 떠나갈지어다. 들숨 보좌 시공간 초월 이삼칠 빛의 능력으로. 날숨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생기 에덴의 축복 회복시켜 주옵소서. 들숨 나 교회업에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옵소서. 날숨 깊이. 들숨 보좌 시공간 초월 이삼칠 빛의 능력으로. 날숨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생기 에덴의 축복 회복시켜 주옵소서. 들숨 나 교회 업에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옵소서. 날숨 깊이. 들숨 보좌 시공간 초월 이삼칠 빛의 능력으로. 날숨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생기 에덴의 축복 회복시켜 주옵소서. 들숨 나 교회 업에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옵소서. 날숨 깊이. 들숨 삼시대를 누리는 기도. 날숨 이 시간 집중을 방해하는 흑암은 떠나갈지어다. 들숨 목사님께 세계 살릴 말씀을 주옵소서. 날숨 중직자와 산업인에게 교회와 현장 살릴 힘을 주옵소서. 들숨 렘넌트와 부교역자에게 칠십 지역 살릴 힘을 주옵소서. 날숨 깊이. 들숨 목사님께 세계 살릴 말씀을 주옵소서. 날숨 중직자와 산업인에게 교회와 현장 살릴 힘을 주옵소서. 들숨 렘넌트와 부교역자에게 칠십 지역 살릴 힘을 주옵소서. 날숨 깊이.
들숨 목사님께 세계 살릴 말씀을 주옵소서. 날숨 중직자와 산업인에게 교회와 현장 살릴 힘을 주옵소서. 들숨 렘넌트와 부교역자에게 칠십 지역 살릴 힘을 주옵소서. 날숨 깊이. 들숨 언약을 누리는 묵상기도. 날숨 이 시간 집중을 방해하는 흑암은 떠나갈지어다. 들숨 주는 그리스도시요. 날숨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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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숨 주는 그리스도시요. 날숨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